안녕하세요, 미니키즈입니다. 네, 오늘은 이 천사점토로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 겁니다. 저도 처음 만드는 건데 작은 걸로 하나, 이걸 두 등분해서 작은 걸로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다 색깔을 입힐 건데요. <laughs> 이건 수채화 물감입니다. 수채화 물감, 저는 하늘색을 사용할 겁니다. 제가 아크릴 물감을 쓰다 수채화 물감 다시 쓰는 이유는 이게 너무 이렇게 아크릴 물감 너무 빨리 굳어서 빨리 굳는 성질이 있어서 수채화 물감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하고 완벽하게 섞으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야 더 퀄리티가 예쁘다고 해야 하나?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니까. 네, 그게 실패할 수 있어요. 네, 저는 한 이 정도로 그라데이션을 준 것 같은데요. 좀 이상한 건가? 네, 저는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좀 줬습니다. 손에 묻었지만. 네, 준비물 여기서 소개를 좀 드릴게요. 도트봉 준비해주세요. 도트봉인데요. 그리고 제가 원래 쓰던 노트봉이, 아씨, 네, 이건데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네일 아트 그거 도구로 샀는데 얇은 걸로 샀어요. 얇은 거고요. 네, 여기가 얇아요. 네, 저는 근데 이게 이거보다 좀 더 크거든요. 얘보다 이게 좀 더 굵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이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두 등분을 할 거라서 크기가 작기 때문에 작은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작은 거에서 좀 약간 큰 부분으로, 너무 작은 걸로 하면 또 끊겨버리더라고요. 네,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이렇게 내려주세요. 약간 옆으로 말이 안 맞아.
쓸어내린다는 생각으로. 제가 이거 저도 처음 만드는 거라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일정하게 하려고 하면 더 이상해질 수 있어서 너무 많이 튀어나왔어. 이거는 끊어내겠습니다. 이상해. 다시 할게요. 이상하면 얼마든지 다시 할 수 있어서 좋긴 좋은데 이게 색깔이 점점 더 섞여간다는 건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얇은 걸로 해볼까요? 최대한 밑에서부터 최대한 밑을 이렇게 긁어내주세요. 그리고 그 안쪽을 좀 더 파낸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저는 약간 이걸 이제 여기서 필요한 거는 얇은 쪽으로 이 위에 부분을 살짝 힘 빼고 잡아서 이렇게 상처를 내주세요. 손으로 살짝 살짝 눌러가면서 살짝 살짝 누르는 이유는 너무 막 튀어나오면 이상해지기 때문에 그거를 마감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목소리가 작은 이유는 그냥 너무 진지한 것 같아. 크게 하기가 너무 그냥 귀찮아서. 네, 이렇게 자국을 내줘야 되는데요. 보이시나 모르겠다. 모양을 그리고 좀 잡아주세요. 아까 진짜 실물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아이스크림 같거든요. 아이스크림처럼 보일려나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꽤 만족스럽고요.
제가 보기에 그냥 만족스러운 거예요. 처음 만드는 거 치고 잘하는 것 같아서 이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밑에가 좀 상태가 이상하네요. 옆에 부분 조금만 정리하고 네, 이렇게 이 부분이 파여야 됩니다. 안쪽으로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하나는 이렇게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굉장히 진짜 그거 같아요. 뭐지? 토니도? 아닌가? 뭐였지 이름이? 그거. 아, 슈팅스타. 약간 슈팅스타 같고요. 필요하시면 위에다가 레진 같은 거 뿌려주셔도 됩니다. 저는 귀찮기 때문에 그 작업을 생략하고 다음 거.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줄 겁니다. 이미 한 번 한 거를 이미 한 번 하면 이게 감이 대충 잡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모양이 좀 부자연스럽죠? 약간 부자연스럽다는 느낌이 드시면 얘를 약간 이렇게 끝부분을 좀 눌러주세요. 끝부분 이렇게. 그리고 위에를 살짝 더 눌러주시고 네, 이러면 좀 약간 더 자연스러워진 그런 느낌입니다. 얘를 이제 위에 부분 아까 한 것처럼 똑같이 판에서 톡톡톡 손을 이렇게 꼭 노트북으로 안 하셔도 되고 이쑤시개로 하셔도 돼요. 이 노트북이 없으신 분들 있으니까.
이렇게 막 파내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그리고 좀 더 눌러줄게요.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네, 이렇게 해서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2개 완성했습니다.